자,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. TV 단풍입니다. 오늘 제가 오늘 할 것은 중국 카러플에 있는 카트 중에서 혹시 여러분들 그 몬스터라는 카트 여러분들 아시나요? 자, 여기 이제 도감에 들어가서 보면은 자, 여기 있죠. 이 몬스터 카트, 좀 있으면 한국 카러플에 출시될 레전드 카트인데 이 카트를 중국 카러플에서가 아니라 한국 카러플에서 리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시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이 몬스터 카트를 지금 한국 카러플에서 리뷰할 체험이라고 해야 되나? 일단은 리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일단은 바로 한번 한국 카러플에서 리뷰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제 유튜브 tv단풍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차고에 들어가서 카트 목록을 보면은 지금 없어요. 카트 목록에서 한국 카러플에서 보면은 몬스터 카트는 지금 목록에도 지금 볼 수 없습니다. 목록에서도. 근데 이거를 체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예, 이걸 체험이라고는 리뷰라고 해야 되는지 계속 좀 말이 좀 그런데 그냥 리뷰라고 그냥 좀 할게요. 리뷰. 그 몬스터 카트를 한국 카러플에서 리뷰하는 방법은 게임 시작 들어간 다음에 시나리오 모드에서 시나리오 모드 챕터 10-3에서 리뷰할 수 있습니다. 챕터 10-3으로 오면 지정 카트에 몬스터 카트로 되어 있죠. 자, 그러면 이 몬스터 카트 가속도하고 부스터 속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늘 그래왔듯이. 잘 가라 디즈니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일단은 이 몬스터 카트는 일단은 강화를 안 한 것 같아요. 다른 카트 비교해 보니까. 일단 가속도는 191 정도 나오네요. 자, 부스터 속도 보겠습니다. 부스터 속도는 264.4 정도 나오네요. 괜찮게 나오네, 1렙이어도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주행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재밌겠다.
이 트랙에서 레이스는 자신 있어. 여기선 좀 과감해지는 것 됐다. 그럴수록 긴장을 늦추지 마.
야, 말 같지 않은 소리 좀 하지 마봐. 야, 디즈니는 연습카트 태우고 너는 몬스터 카트 타고 다니는데 그럴수록 긴장하지 말라고 네가 말하고 있냐? 긴장 오히려 네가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, 야, 이걸 박냐? 야, 몬스터 카트 이거 강화 안 한 건데도 이거 괜찮다. 야, 만렙 찍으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? 하지만 어차피 저희 같은 무과금러들은 이거 보지도 못하겠죠? 가져보지도 못하겠죠, 아예? 이야, 주행 깔끔하게 잘했다. 좋았다, 좋았어.
제가 또 다른 맵도 해보려고 찾아봤는데 몬스터 카트 있는지 6-3에서도 있더라고요. 여기 보면은 나 최저가 드리프트 나 왜 안 했니? 어떻게 하는 건 잠깐만 볼까요?
최적화 알아볼까요?
자, 조작 방법을 알아봅시다.
방향키와 드리프트 키를 동시에 살짝 눌러 드리프트하세요.
자, 부스터를 한 다음에 60도로 꺾은 다음에, 60도를 초과하지 않으면 되는군요.
일정 시간 동안 드리프트 속도를 약 60도 유지하면 최적화 드리프트가 발동돼요.
저거를 누가 재고 있죠?
마스터 했나요?
그냥 빌대로 하라는 건데. 자, 해봅시다.
땡이와 마리드가 레이싱을 아오.
얼굴 뭐야? 그치, 솔직히 몬스터 카트 정도 탔으면 이 정도 맵은 돌아줘야지. 뭐야? 갑자기 왜 끝나? <laughs> 뭐야? 아, 이제 내가 이러니까 내가 최저가 드리프트를 내가 못 끝냈지. 야, 이렇게 빨리 끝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얘 너무 빨리 끝나는데? 아하, 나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한번 한국 카러플에 좀 있으면 출시될 몬스터 카트를 한번 먼저 리뷰해봤는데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카러플에 더 신기한 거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영상 찍어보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 많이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모두 안녕, 빠이빠이.